인공지능과 로봇 기술, 그리고 생명과학이 주도하는 사 차 산업혁명의 시대에는 그 어느 때보다 대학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빠르게 변하는 세상의 속도에 앞서 학생의 미래를 디자인하는 대학. 도전과 혁신을 통해 대학의 새로운 역할을 찾아가는 대학. 육십 년의 힘, 백 년의 꿈으로 커다란 기적을 일궈가는 사회 맞춤형 산학협력 선도대학. 가톨릭 관동대학교 미라클 링크 플러스. 가톨릭 관동대학교는 교육부 지원 사업인 링크 플러스에 선정되어 그 진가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링크 플러스 사업은 대학과 산업, 지역사회가 연계해 사회가 필요로 하는 인재를 길러내는 교육부 산학협력 선도대학 지원 사업입니다. 우리 가톨릭 관동대학교는 이미 어느 대학보다 앞서 산학협력의 중요성을 인식해왔습니다. 강원도의 기적을 일구다는 의미의 산학협력 브랜드 미라클 플러스를 만들고 대학과 산업계 연계 교육을 통해 융복합 연구 분야를 발굴 지원해왔습니다. 가톨릭 관동대학교 미라클 링크 플러스의 산학협력 경쟁력은 차별화된 참여 조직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첨단 기술과 접목 가능한 분야인 여덟 개 단과대학 오십여 개 학과가 모두 참여하여 대학의 새로운 방향을 설정, 다양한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먼저 사 차 산업의 시작을 알린 드론 분야 육성을 위해 강원 드론 산업과 첨단 무인항공산업 발전을 주도해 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천여 개가 넘는 가족회사와 함께하는 상하반기 국내 현장 실습과 미국, 유럽, 일본, 베트남 등지에서의 글로벌 현장 실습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으며 이를 위한 국외 거점센터 구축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미라클 링크 플러스는 무엇보다 지역 발전을 위해 지역 기반 문화 콘텐츠를 발굴하고 지역과 함께하는 산학협력 활동, 씨케이유 링크 플러스 사업 설명회, 지역 혁신기관과의 산학협력 프로그램 공유, 산학협력 엑스포, 씨케이유 미라클 엔젤 서포터즈 발대식, 세계 한인무역협회 엠오유, 캡스톤 디자인 경진대회 등 산학협력 활동을 주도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론이랑 현장은 확실히 다르다는 거를 배웠고요. 이런 학교라는 작은 울타리 안에서 갇혀있기보다는 좀 넓은 사회에 나가서 실제적으로 일을 부딪히고 또 경험해 보는 게 어, 자신의 있을 미래에 또 앞으로 할 수많은 경험 속의 하나로 또 범위가 넓어질 거고 풍요로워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친구랑 하면서 이제 같이 협동심이나 그리고 같이 이제 밤새면서 작업을 하면서 많이 더 친해진 것 같아요. 친구랑도 그렇고. 그리고 이런 좋은 사업 관련된 이제 도움을 줄 수 있는, 학교에서 도움을 줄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다는 거를 그때 배웠고, 저는 앞으로 이런 기회가 있으면 더 참여를 하고 싶습니다. 교내에 있는 이제 capstone 디자인 참여를 통해서 본인의 가치를 좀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을 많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세계인이 찾은 이천십팔 평창 동계올림픽에서는 링크 홍보관을 운영하여 가톨릭 관동대학교 미라클 링크 플러스를 널리 알리고 씨케이유 링크 및 교육의 차별성과 산학협력의 우수성을 홍보함으로써 대학과 기업, 지역 상생의 가치를 보여주었습니다. 변화는 새로운 미래를 만듭니다. 학생들의 졸업 이후의 삶을 설계하는 가톨릭 관동대학교 미라클 링크 플러스는 사회수요 맞춤형 전공 강좌 개설, 창의 실용 교육 과정, 페스타형 집중 학기제 도입 등 선진형 학사제도 개편으로 학생들의 미래 산업 대응 역량을 키워갈 계획입니다. 특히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건강, 여유, 여가 등의 비중이 높아질 것으로 내다보고 이에 지역 네트워크를 통한 의료 콘텐츠 발굴을 위해 글로벌 의료 마케팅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또한 환경과 안전에 관심이 커짐에 따라 에코에너지 알앤디, 해양바이오, 재난방지 안전 등의 산학협력 시스템을 구축해 나가고 있습니다. 가톨릭 관동대학교 미라클 링크 플러스를 통해 지역 발전을 이끄는 기적을 만들어갈 것입니다. 사회 맞춤형 산학협력 선도대학 가톨릭 관동대학교는 대구, 경북, 강원권의 최우수 대학으로 우뚝 설 것입니다. 그 성과 확산을 통해 인천 가톨릭대학교와 함께 학생 개인의 발전과 지역의 발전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할 것입니다. 기적은 한순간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끊임없는 노력, 새로운 가치의 발견, 창의적인 발상에서 시작됩니다. 그 기적을 가톨릭 관동대학교가 만들어가겠습니다.